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5월 24일 금요일 오후 5시 12분 드디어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이 되었고 비트코인처럼 3개월 내에 전고점을 갱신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은 9,390만원대로 4일 연속 음봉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그 전에 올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소폭 조정을 받는다 해도 9천만원 선을 살짝 이탈한다 해도 어느 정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이런 식으로 쭉 살리면서 여름, 가을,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의 상승 추세를 어느 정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특히 이더리움이 기존에 없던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하루 만에 20% 가까이 밀어 올려놓고 지금도 상단 자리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벽 5시경에 ETF 승인이 났죠. 승인이 나고 나서 완벽한 승인은 아니지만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등의 이런 ETF에 대한 19B-4 양식을 승인했다. 결과적으로 이 상품들이 제대로 상장되고 자금이 유입되기 위해서는 S1 등록 서류가 이제 필요하고 이 S1 허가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S1 서류가 이제 바로 준비가 되면서 승인 바로 다음날부터 이제 거래가 시작되었던 반면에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SEC가 약간 이제 몇 주 정도 이 S1 등록 절차에 따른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자금 유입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쨌거나 승인이 났다는 건 팩트고 앞으로 자금이 더 많이 들어올 게 팩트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ETF 승인하고 나서 좀 주춤주춤하고 가격이 하락하다가 이 이후에 거의 90%, 2배 가까운 상승이 ETF 승인 이후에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더리움도 비슷한 수순을 겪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고, 현재 이더리움이 510만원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 ETF가 승인이 되었죠. 그래서 과거에 이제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 당시가 바로 비트코인이 ETF 승인됐을 때입니다. 마찬가지로 강력하게 상승해줬지만 이후에 제대로 눌려주고 고점을 뚫어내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좀 눌려주다가 이후에 자금이 ETF로 제대로 쏟아져 들어오면서 고점을 넘겨주는 패턴, 요런 식으로 600만원에서 650만원 선까지 올려쳐주는 패턴이 예측이 된다. 요렇게 조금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나오는 눌림 그렇게 뭐 심하지도 않고, 특히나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은 어제 달러 차트 시간봉으로 보시면 승인되고 나서 굉장히 많이 뺐다가 아래꼬리 세게 달아주고 바로 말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다시 뭐 줄줄줄줄 흘러내리면서 3,000달러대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파동이 있다는 것이, 특히 3,500달러 여기 아래꼬리를 지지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밀어 올린 거에 거의 절반 정도를 되돌려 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딛고 또 세게 반등이 나왔던 자리고, 그래서 지금도 시간봉 기준으로 빠지고는 있지만 여기서 한쪽 방향으로 계속 빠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 지금 자리에서 예를 들어 1차 매수를 하고 3600, 3550까지 분할로 롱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봐가지고 다시 말아 올리는 이런 그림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단기적인 반등을 좀 노려보고 접근을 하는 게 단기적으로는 유효할 수 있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어느 정도 좀 눌리면 나올 수 있어도 이런 식으로 조금 눌리다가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또 크게 장기적으로는 전고점을 뚫어서 비트코인이 ETF 승인 이후에 이런 식의 상승, 90%의 상승을 이뤄냈듯이 이더리움도 지금 자리는 이 정도 자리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눌림 이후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갔을 때 저점 대비 90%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 바로 5,300달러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 물론 시간은 걸릴 수 있고 지금 빠르면 6월 달에도 SEC에서 이 S1 이제 증권 신고서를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홍콩에서도 이미 출시를 해서 거래가 되고 있고, SEC 입장에서도 굳이 이거를 뭐 시간을 끌 필요는 없겠죠. 이미 승인을 다 해놓은 마당에 빠르게 절차를 진행해서 시장에 이제 출시를 하고 자금 유입을 하고 이제 기관 자금들도 더 많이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왔을 때의 그 파급력이 충분히 여름 시장부터는 다시 한번 솟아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 앞으로 좀 이더리움이 흔들기는 있겠지만은 우상향하는 관점으로 이제 봐야 되지 않냐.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겠죠. 이더리움이 승인이 됐기 때문에 이 이후에 추가적으로 다른 알트들에 대한 ETF가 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그것은 블랙록이 신청을 하냐 마냐에 따라 좀 상당히 많이 갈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블랙록이 솔라나 ETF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것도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왜냐면 이제 블랙록 CEO가 과거에 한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는데, 지난 4월 달에도 이미 래리 핑크 블랙록 CEO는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돼도 ETF 출시는 된다. 이더리움 ETF 출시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자신감을 내비쳤고, 시장에서는 거의 80% 이상 5월 달에 승인이 안 될 걸로 점치다가 갑자기 저번 주부터 이제 승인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면서 그냥 승인이 돼버린 거기 때문에, 만약에 블랙록이 이 다음에 알트코인들의 방향을 잡고 ETF를 승인한다라고 하면은 그 코인에 대한 ETF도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더리움 다음으로 이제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로 따지자면은 이제 솔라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플, 도지코인, 아발란체 이런 순으로 이제 시가총액 순서대로 쭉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음 타자로 솔라나 얘기가 사실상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더리움과는 좀 얘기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에 어떤 ETF를 출시한다라고 하면은 약간 묶음, 알트 묶음 ETF 이런 식으로 해서 top 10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 상위 10개라든지 뭐 발전 가능성 10개 이런 식으로 좀 심사를 통해서 거기 들어가는 alt들 위주로 상승이 나온다라든지 뭐 그런 개념도 뭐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도지코인 ETF를 만들자니 그냥 밈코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약간 근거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까지 섞어가지고 ETF를 출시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이런 묶음, 알트 묶음, 뭐 미래가 촉망되는 알트 묶음 ETF라든지 이런 식으로 묶어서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당장 이 이더리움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클래식 반감기도 6월 1일로 잡혀있기 때문에 최근에도 이더리움이 좀 강세를 보여주면서 이 이더리움 클래식도 덩달아서 지금 보시면은 거래대금 1위입니다. 많이 올라왔지만 여전히 이더리움 올라간 거에 비해서 많이 못 올라갔고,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 반감기가 또 있고 하니까 비트코인 캐시가 반감기를 거치면서 이런 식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이 횡보 구간 저점 대비 250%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반감기가 좀 비슷하게 펌핑이 다가오고 이더리움 ETF의 호재에 대한 뭐 그런 소식도 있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금 자리 충분히 저점 눌림 자리에 있을 수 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올라왔지만 조금 눌리고 있어요. 일봉상으로 보시면 오늘 음봉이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눌릴 수도 있겠죠. 좀 더 눌릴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약간 반감기 플러스 이더리움 ETF 효과로 인해서 전고를 뚫어내는 그런 그림도 조만간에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더리움 ETF에 대한 수혜를 어느 정도 좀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 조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더리움에 대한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롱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이 이더리움이 여기 자리 저점 2900달러 정도는 지켜줄 것으로 좀 예측이 되고, 여기를 깨지 않고 앞으로 우상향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하방으로 그래도 마이너스 20%에서 26% 정도는 좀 열려있다. 2900달러 정도 선을 잡았을 때 마이너스 20% 정도의 조정을 감안했을 때 그러면 4배에서 5배 롱 정도를 진입을 해도 안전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요것도 분할로 요런 식으로 3분할, 4분할 진입을 고려를 했을 때 내려가다가 결국에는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 한 3200, 3300 정도에서 꺾어서 다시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내려갈 때마다 어느 정도의 분할 진입을 통해서 고점 돌파하면서 쭉 이제 ETF의 자금도 들어오고 하면서 상승이 나올 때 좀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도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보여주는 이 아래꼬리 3500달러 아래꼬리 저점 잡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반등 주는 그림을 노려볼 수 있고, 조금 장기적인 일봉이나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는 눌릴 때마다 일봉상으로 어느 정도 눌리다가 결국에는 일봉으로 양봉 들어오는 시점부터는 바닥이 잡힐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안에서 조금 어느 정도 흔들기가 나올 수 있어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돌리는 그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3200달러 정도까지 눌리면 나올 수 있지만 이후에 방향을 돌려서 고점 돌파 4000달러에서 5000달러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림이 나왔을 때 베팅을 해보는 것도 상당히 좀 괜찮은 전략이 아닐까, 그렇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비트도 그렇게 한번 눌렸다가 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특히나 좀 최근에도 이런 alt들 여전히 최근에 폼이 좋았던 알트 위주로 좀 볼 수밖에 없고, 그런 코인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전망, 그리고 이 니어 프로토콜도 좀 눌릴 수는 있어도 최근에 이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눌리다가도 고점 돌파하는 이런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더리움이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뭐 alt들도 올라가는 거 별로 없고 이제 내려가는 alt들이 좀 나오고 있지만 크게 이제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전반적으로 이런 호재 같은 경우에는 미리 선반영해서 올리고 나서 호재 터지면은 막상 이제 그 호재가 없어지는 게 이제 호재 소멸로 작용해서 좀 조정은 나올 수 있어도 이 이후에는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는 다시 한번 고점을 뚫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눌림 이후에 재상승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전히 피스 네트워크 저점에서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눌림은 나올 수 있지만 여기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추세를 이런 식으로 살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그리고 제타, 여전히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 제타체인이죠. 조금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어차피 여기가 이제 바닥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좀 눌리다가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톡방에서도 설명을 드렸고 영상에서도 이제 몇 번 언급드렸던 이 ONDO코인, 업비트에는 없지만 지금 비트겟에서 충분히 거래할 수 있고, 이 ONDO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연 차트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RWA 대장주고 좀 블랙록에서도 테마를 잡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월봉 기준으로 보셔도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이제 올려줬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이제 추세를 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 순간 어느 순간에 또 업비트 상장이라든지 또 다른 대형 거래소 상장을 하면서 충분히 추세를 좀 이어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런 ONDO코인 같은 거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비트겟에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코인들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이제 타점들 차트 분석 내용들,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특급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나스닥에서는 이 엔비디아가 하루 새 9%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호실적을 발표를 했죠. 자, 그래서 이 젠슨 황 엔비디아 대표죠. 세계 17위 부자 자리에 올랐고, 이번에 또 이제 깜짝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함으로써 나스닥이 이렇게 주봉 관점인데 천장을 뚫는데 상당한 또 기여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도 좀 상당히 좋게 나왔고, 나스닥이나 뭐 암호화폐 시장이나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 이제 시장이 기다리는 하나의 또 다른 초대형 호재, 이제 7월이냐 9월이냐의 갈림길에 놓여있는 바로 이제 금리 인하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부터 조금 눌린다 해도 조금 여름부터 해서 7, 8월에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시장은 또 한번 퀀텀 점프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되었고 비트코인처럼 3개월 내에 전고점, 원화로 따지게 되면은 바로 이더리움 600만원 선 정도를 볼 수가 있겠죠. 600만원 선 정도를 이제 3개월 내로 600을 뚫으면 이제 700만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또 주춤주춤 되면서 좀 눌릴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600에서 700만원 선을 우리가 조만간에 볼 수 있는 이더리움의 가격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2, 3개월 뒤에는 전고점 한화 632만원에 도달할 것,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7, 8월 정도에는 거래를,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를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요때 되면은 또 자금 유입이 들어오면서 아마도 이런 정도 시즌에서 바로 이제 이더리움이 600에서 700만 원을 가지 않겠냐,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이 시즌이 되면은 마찬가지 금리 인하 시즌이랑도 맞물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자금 유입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좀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그런 올 여름이 되지 않겠나, 올 여름 굉장히 뜨겁지 않겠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11월에 미국 대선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시장 흐름 자체가 전반적으로 다 좀 장밋빛 미래를 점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더리움 지금 뭐 빠지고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저점 갱신하면서 지금 빠지고는 있지만 어느 정도 빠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뭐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아니라 이 안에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이런 식으로 살리는 그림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우리가 좀 롱으로 좀 진입해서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만 깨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또 세게 터질 수 있으니까 이런 자리를 좀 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보고 있고, 이런 자리에서도 이더리움 롱 다 들여가지고 쭉 밀어 올려줬죠. 화요일에도 이더리움 쭉 밀어 올리면서 3800에서 3900까지 올라갈 수 있다. 쭉 올라가면서 3950달러까지 찍어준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비트 롱 타점 들어갔을 때 단기로 47% 수익, 이더리움도 2000%까지 이렇게 수익, 이런 식으로 좀 올리고 있으니까, 물론 이제 이런 고 레버리지를 쓰는 것은 단기적으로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빠르게 익절을 하고 본전 로스 컷을 잡고 좀 홀딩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전략들 구사하면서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챙겨 나시길 권장을 드리고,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레버리지를 세게 쓰면 세게 쓸수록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그리고 그런 단기 수익들을 하루하루 쌓아 나가는 게 장기 홀딩보다도 수익이 훨씬 더 잘 쌓일 수 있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라면서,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 지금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여전히 이제 이더리움 섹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이더리움 섹터 위주로 접근을 하면서 단기 수익 쌓아 나가는 그런 주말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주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